오, 쉣! 빨라 이거 강화를 지금 끼고 있는 걸 하는 게 맞냐? 아니면 여기다 강화하고 축작을 해야겠냐?
일단 5를 먼저 띄우고
이거? 아, 오 가지. 없잖아.
일단 시원하게 둘 다 넣어서 다중 막죠.
야, 이 시댕아. 아, 이걸로 할게요, 여러분들. 이걸로. 아, 둘 다 터질까봐 무섭다. 하나는 뜨겠지? 기다려봐. 길몽 설계 좀 하고 올게요.
어,
형 전투력 얼마야? 내 랭킹 제꼈네?
우리야 그냥 제껴버렸다 너.
근데 형 지금 저 방송 보니까 또 족밥 됐네?
적당히 늘어져야 되는데. 어?
78만 6천? 레벨업을 했는데도 78만 6천이네? 나한테 이제 또 따였네? 하하하하하.
너 뭔데? 전투력.
나 78만 8천. 레벨업하면 78만 9천 되겠네? 또 내가 3천을 따돌려버렸네?
야, 우리야 너 무기 몇이냐?
무기 8강이다.
그냥 쓰레기네. 갖다 질르라고.
형 모자 몇 강인데?
누가 8강을 쓰냐? 모자. <laughs> 야, 뭐 모자 오름 뭐 있냐?
모자 몇 강인데?
아니, 모자는 10강 써도 쓰레기라고. 5강.
진짜 잔발이다.
야, 무기가 중요하지.
아이, 사실 나도 5강인데 형.
너 뭐하냐, 진짜로. <laughs> 야, 너 5강인데 내 모자는 왜 물어본 거야?
어? 아니 형. 지금 둘 다 5강이잖아. 근데 알트가 나한테 하나 줬어 방금 길드 거를.
아.
아니 둘 다 누르자고 형. 둘 중에 한 명은 뜨겠지.
근데 미안한데 너는 이제 서브 투구를 받은 상태고 나는 없는 상태인데.
아니 그러니까 준다고. 내가 붙고 형이 터지면 내가 준다고 5강. 근데 둘 다 터지면 내 거지.
투구 쓰고.
그거는 형이 리스크로 안고 가야지. 근데 우리가 둘 다 터지겠냐고.
그러니까 그 리스크를 왜 나만 안 해야 되냐고. 우리가
내가 받은 거잖아. 투력이 높아서. 할 거야 말 거야.
투구 질러보자고? 야, 가자. 그래.
자,
날라가면 세공, 아, 씨, 야, 나 이거, 야, 세공이 나는 미쳤어.
아니 둘 다 뜨겠지 형. 뭐 우리 족밥이냐. 일단 화면 공유해봐 형.
그래, 70%.
나도 화면 공유했으니까 자 화면 공유해봐.
오케이. 아, 축으로. 설마 내가 터지겠냐?
자, 설마 씨발 내가 터지겠냐 진짜. 어?
만약에 내가 날리면은 뭐 저거를 받으면 되긴 하는데 세공이랑 축작을 다시 해야 돼.
둘 다 날라가면 당신 건 없습니다. 그냥 둘 다 날라갔으면 좋겠네요. <laughs>
그냥 쓰레기 마인드라고 우리는. 형들 봤죠?
자, 둘 다 눌렀고요.
자, 카운트한다.
자, 왼쪽 위가 길몽형 겁니다. 아니 하나 같이 눌러야지 뭔 소리야. 제발 제발 7 7 제발 갑니다.
제발 나만 아니면 돼. 제발. 3, 2, One, go!
3 2 원! 딱! 그렇지! 어!
아, 씨, 둘 다 떴네.
아, 나 6강. 아, 둘 다 떴네?
야, 그거 질러봐. 6강 뜨면 또 레이스 하는 거야.
아, 5강? 아니, 형. 마인드가 잘못됐지. 뭔 소리야. 내 축을 왜 써야 되냐고, 이 사람아.
야, 나도 방금 리스크를 감았어.
어?
너는 뭐냐 도대체?
아니,
그러니까 너 그래서 쓰레기라는 거야.
자. 저 봐봐.
야, 축 뭐 그냥 일주일, 아, 주마다 두 장씩 나오는데, 어?
컨텐츠도 갖다 줘. 스펙업할 기회도 줘. 어? 자, 들어봐.
만약에 둘 다 날랐어봐. 그러면 나는 투구를 그냥 생 외판으로 사야 되는 상황이었어.
아니, 형. 근데 둘 다 떴잖아. 6강을 우리가 지르는 게 맞아. 어차피 5강이었잖아. 둘 중에 55%인데 한 명 안 뜨겠어?
미안한데 55%는 그거 잘 나른다 이제.
<laughs> 아이, 또 존나 전에 이거 뭐야.
<laughs> 이거 알고 있어라.
아니, 그냥 그거 하자고. 6강.
6강 지르자고?
그래.
가자.
지를 거야?
어. 시원하게 하자고.
둘 다 터지면 투구 될 거예요?
아, 잠깐만. 야, 근데 야, 잠깐만. 이건 아닌 것 같다, 근데.
<laughs> 아, 왜?
<laughs> 야, 이거는 55%인데 둘 다 터지면은 우레는 투구가 있잖아.
<laughs> 아, 둘 다.
난 거래소에서 사야 되잖아. 그러니까 나도 차라리, 아니 나도 이게 그 여유분이 있으면 하겠는데 이건 내가 너무 불리한 상황 맞잖아 이거.
<laughs> 아이, 진짜. 아, 너무 뭐 저한테 뭐 자린고비니 머리 하시더니.
지만 개유리하니까 시원하게 자꾸 시원하게 하자 그러고 자기는 여유분이 있으니까 이거 봐, 여기 투구가 있다고 우레는.
어? 자, 아니 됐다. 형이 암튼 6강 됐잖아.
아, 그래.
스펙업 했잖아. 그래. 아, 형 지르지 마.
저거 뭐 투구 다른 사람 주던가.
알겠어, 알겠어. 아니
너 지르냐? 그럼 구경하고.
지금 고민 중이야.
이럴 거면 그냥 무기 질러. 존나 공평한. 애쉬야, 나는 무기가 10강이야. 우레는 8강이고.
75, 52, 51이야. 나 세 번째 걸.
야, 오스카가 제일 중요한데 너 뭐하냐 진짜로.
구슬이 몇 렙이야, 형? 구슬 봐봐.
아, 구슬 다 졸업했어.
근데 왜 투력이 그거밖에 안 돼?
초월이 안 돼 있잖아. 피해 영상.
와, 진짜!
1tier가 초월이 없잖아.
진짜 젖밥이다, 그냥!
1대1 뜨던가.
진짜 젖밥 잔발이다. 1대1 뜰래?
1대1 뜨던가.
어, 한번 해보자. 봐봐. 진짜. 안 해봤잖아. 근데 둘 다.
어. 아, 여기서 하면 되겠다.
여기 공터 있어, 여기. 어, 여기 딱이거든.
나 만피 채우고.
만약 진다, 형들. 죽을게요, 그냥. 진짜. 바로 300만원 광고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go.
고? 어?
Go.
<laughs> 진짜 젖밥이다 그냥.
진짜 바이퍼 사기다.
아니지 형, 바이퍼가 사귄 게 아니라 형 투력이 개씨 뻥 투력이잖아. 형 그 사냥하기 위한 고대의 마력 이딴 걸로 올렸잖아.
부대 마력은 당연히 올리는 거야, 근데.
아니 형, 나는 초월 2단계가 지금 탈 것이랑 전설 싹 다 초월 2단계인데 형이 날 이긴다는 게 말이 안 되지.
야, 운 좋다.
어? 안 바꿨네?
야, 나 잠깐만 세피라를 안 바꿨네.
나도 안 바꿨네? 근데 잠깐만, 형이 몬스터처럼 생겨가지고 몬스터를 끼고 있네. 자, PBF 바꿀게요.
나도 마찬가지야.
<laughs>
올몬스터였다. 몬스터 방어력에. 아, 근데 우레 잡으려면 몬스터가 맞긴 해.
아, 나 근데 카오가 돼버렸네? 옵션이 뭐예요 이거? 와, 잠깐만.
근처에 있습니다.
야, 어차피 회피 안 떠.
1단계로 회피 마이너스 15, 스킬 마이너스 15인데? 아니 근데 2단계가 뭔데?
빗나가면 어차피 안 뜬다고.
옵션이? 형 모르지?
2단계는 모르지. 한 번만 더 해봐.
경계 대상.
자, 일단 여러분들 디버프 걸린 상태입니다.
네, 고.
오케이.
고.
경계 대상.
씨발 넘어짐. 컷! 젖밥!
야, 개딸피네.
잔바리! 그냥 컷! <laughs> 장판 피해도 어쩔 수가 없어요.
아, 까비. 아이, 스턴 한 방에 안 들어갔네.
자, 이제 까불지 마세요 길몽씨. 템 다 양보하시고요 저한테. 예?
자, 뽑기 갑니다. <laughs> 초월할게요. <laughs> 아, 어차피 내실 다 채워서 이제 초월밖에 할 게 없어.
<laughs>
초월해야지.
겁나 웃기네.
아니, 우레가 운이 좋아.